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지금 배추, 김장배추 이제 심은 분들이 사실 걱정이 되게 많거든요. 왜냐면 비가 너무 많아서. 한여름에는 장마 때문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난리였는데, 심을 때만 해도 되게 문제였었잖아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래갖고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이제 좀 늦게 김장배추를 갖다 좀 늦게 심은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비가 안 와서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배추가 이제 지금 시기에 물을 못 먹게 되면 배추 꿀통 생기는 거 있잖아요. 가운데가 끝이 타버리는 거야. 물 부족으로. 그래갖고 그 꿀통이 생기는데, 그거를 이제 진짜 해결할 수 있는 방법, 그거를 제가 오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이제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이제 저기 송탄 진위 쪽 보면 그쪽은 이제 주가 이제 쌈배추 같은 거, 배추 주산지예요, 거기가. 그래서 이제 배추 같은 경우에 이제 거름이 세던가 이제 질소질이 많던가 그렇게 되면, 아니면 이제 가뭄이 심하던가 이러면 배추 가운데가 이제 끝이 타버려 가지고 이렇게 이제 일명 꿀통이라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게 이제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제 막 결구가 이제 시작되는 데가 이제 많거든요. 근데 그런 데는 지금 만약에 잘못 이제 요 관리를 안 해주면 잘못하면 김장배추 이제 완전 꿀통이 되는 게 되게 많아요. 한 4년 전인가 그때 우리가 배추를 그때 되게 많이 심었었는데 한 1000몇 평을 심었었어요. 근데 진짜 한 절반은 다 꿀통이 생겼던 거예요. 네, 물 관리를 제가 제대로 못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요 시기에 배추가 대부분 이제 결구가 막 형성되려고 그 시기거든요. 그리고 형성된 데도 있지만 요 시기에는 꼭 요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자, 우리 것도 한번, 일단 우리 걸 제가 한번 우리 거 뭐 전체적으로 우리 거는 이제 결과 어느 정도 됐어요. 되기 시작해. 그래서 요거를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네, 뿌리가, 배추 뿌리가, 예, 이렇게 됐고, 우리는 이제 추비를 한번 줬습니다. 추비를 한번 줬고, 그다음에 이제 지난주에 저희가 물을 한번 또 줬어요. 물을 한번 줬는데 상태가 어떤지, 우리가 이제 대신에 이제 배추밭이 크면 또 물을 막 함부로 막 주기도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힘들기 때문에 이제 그 방법을 갖다가 물 조금 갖다가 많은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갖다가 제가 오늘 이야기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자, 우리 이제 어느 정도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이야, 요거. 응?
시중에서 5,000원짜리인데?
이게 한 포기에 5,000원짜리다고?
응, 한 통에. 이 정도면 5,000원인데.
기가 막히다, 요거. 예. 우리 이제 전체적으로 결과 요 정도 됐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제 여기 보면 이제 꿀통이 어떤 식으로 생기냐면 이제 요 끝이 까맣게 타버리는 거예요, 여기가. 예. 막 무르는 것처럼. 그러다 보면 이게 이제 나중에 물이 부족되고 이러면 이게 이제 꿀통이 된다는 말이 그렇게 한 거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지난번에 여기 이제 전부 다 이렇게 해서 물을 줬거든요, 여기에. 비료도 주고 줬는데 그래도 지금 흙이 이 정도로 이제 바짝 말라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지난주에 일주일 전에 딱 줬더니 벌써 이 깔이 달라, 깔이. 예. 색깔이 다르고 요 쌈배추 이게 맛이 달라. 어우, 정말 고소해. 사실 비가 안 오면 가물면 배추는 훨씬 더 고소하거든요. 고소한데 너무 안 오면은 이제 이 배추 여기 꿀통이 생기는 거야, 꿀통이. 그런 것들은 사실 김장에도 반 갈랐을 때 뭐 모양도 잘 안 나고 맛도 그렇고 여러모로. 그리고 요 배추는 브란 플러스인데 갓도 지금 되게 얇잖아, 그죠? 갓도 얇으면서 여기 마디가 좀 짧으면서 요런 배추가 사실 되게 맛있거든요. 제가 예전에 음식점 할 때도 배추 고를 때 보면 좀 이렇게 길이가 짧고 갓이 좀 얇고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 배추가 되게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올해 지금 우리가 지금 한 250포기 정도? 200포기 더 넘게 심었나 봐. 그런데 그 정도 심었는데 배추는 진짜 확실히 물 관리하고 추비만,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이제 엽면심이 한 서너 번 했더니 확실히 이렇게 좋아졌어요. 아직 이렇게 된 데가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자, 이게 한 일주일 전에 이렇게 우리가 물을 갖다가 한번 줬거든요.
와, 좋다, 진짜.
그랬더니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효과가 있고, 그냥 맹물을 준 게 아니라 거기에 이제 비료물을 살짝 타서 그렇게 줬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진짜 뭐 우리는 이 정도만 했으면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결구가 되기 시작하고, 이제 우리가 11월 한 20일 정도 되면 이제 김장을 하기 시작하잖아. 이 배추를 뽑아서 그때까지 지금 한 이 정도는 어느 정도 찾아야지. 그 지금부터 비 소식이 보니까 거의 말까지는 아직 비 소식이 없어요. 그러다 보면 진짜 배추가 이런 꿀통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지금 정도에 꼭 결구가 지금 막 시작될 때 물 관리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맹물 주는 것보다 제가 오늘 주는 방법 요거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무기를 갖다가 물을 갖다가 이렇게 했어요. 물을 하고 요 안에 20리터에 요소비료 아니면 물비료, 물타비료 이런 것들, 그런 비료를 갖다가 한 컵 정도, 요 20리터 가득 채워가지고 한 컵 정도 이렇게 해서 같이 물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런 물이 풍부하다면 이 헛골에다 물을 대면 되지만, 지금 뭐 물이 풍부하고 될 여건이 안 되고, 여기도 지금 뭐 물 댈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분무기를 이용해서 물 주는 방법을 갖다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어떤 식으로 주냐면, 지난번에 이제 우리가 여기 배추에 물을 줬던 데가 있잖아요. 물을 여기 그 추비를 줬던 데, 이런 데 이렇게 추비를 줬잖아요. 여기 추비 준 자리, 여기도 추비 준 자리. 여기 지금은 모종삽으로 탁탁 찢어진 데. 예. 그 여기에 물을 주게 되면, 이런 데 물을 주려면 되게 물이 많이 필요하지만 여기에 물을 주면, 예. 그래서 한 그냥 대충 감으로 해가지고 이 정도, 예. 한 3컵 정도 들어가게끔, 3컵 4컵 정도 들어가게끔 이런 식으로. 그러면 물을 손실도 없고, 예, 이런 식으로. 이런 물이 이런 데로 막 떨어지는 게 없잖아요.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정말, 예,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주일 전에 이렇게 했는데 지금 결과가 지금 되게 잘 됐잖아요. 이런 식으로. <coughs> 이러면 물이 다른 손실도 없고 진짜 정확하게 물이 들어가는 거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예전에 비료 여기 추비 줬던 그 자리에 딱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이러면 진짜 일주일만 딱 지나잖아요. 이 배추들이 깔이 달라져. 네. 진짜 속이 금방 확 차는 느낌? 네, 그 느낌이 들어요. 물이 풍부하다면야 그냥 헛골에다가 물을 대면 되는데, 이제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지금 이제 늦어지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이제 거의 한 달 좀 남았는데 김장하자면 물이 다 안 차, 이게 저기 결구가 완전히 안 돼가지고 그냥 속이 꽉 찬 배추를 갖다가 못 먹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물을 이렇게 주면 물도 많이 안 들어가고 또 배추에게는 아주 가장 이상적으로 영양 공급을 하도 물 공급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분무기 갖다가 이런 식으로 물 주면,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여러 가지로 효율적이에요. 이게 분무기로 약만 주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물 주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을 주는 방법을 갖다가 간단히 이제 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주면 아마 이제 한 일주일 정도만 지나면 아마 이 배추들이 그냥 싱싱함도 완전히 다르고, 그 다음에 속도 금방 차기 시작할 거예요, 이제. 그래서 아마 결구가 완전하게 안 돼서 진짜 속이 안 찬 배추 갖다가, 김장 배추 갖다가 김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꿀통 치료하는 방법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